안녕하세요. 아빠와 과학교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머든쌤이 찾아왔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우리 친구들 활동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예, 다음 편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도 아빠랑 같이 재료 준비됐고 마음의 준비도 됐나요? 네, 그러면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볼게요. 오늘 머든쌤이랑 같이 해볼 것은 쉬지 않고 움직이는 심장의 움직임도 좀 알아보고요. 혈액, 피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그 혈액이 어떤 곳을 통해서 온몸으로 산소가 전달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사람의 몸을 흐르죠. 산소와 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 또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혈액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골수에서 만들어진 혈액은 심장을 통해서 온몸으로 영양소와 노폐물을 운반합니다. 자, 영양소는 다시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요. 찌꺼기는 우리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할 겁니다. 모두 다 혈액이 하는 일입니다. 이 밖에도 혈액은 어떤 일을 할까요? 우리 몸이 아플 때 질병과 맞서 싸우기도 하고요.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뭐가요? 혈액이 하는 일입니다. 첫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운반하고 질병과 맞서 싸우고요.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고 신체 활동을 조절하는 물질을 운반합니다. 심장의 모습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우리 사람의 심장은 4개의 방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오른쪽에 우심방, 우심실, 왼쪽에 좌심방, 좌심실, 이렇게 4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몸을 돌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잔뜩 가지고 우심방, 우심실로 들어온 혈액은 깨끗한 산소를 얻기 위해서 폐로 갑니다. 자, 폐 동맥을 통해서 폐로 간 혈액은 산소를 잔뜩 머금고 어디로 들어오느냐면 좌심실. 깨끗한 산소를 잔뜩 머금은 혈액은 자, 좌심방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좌심실로 와서 온몸으로 쫙 퍼집니다. 어떤 구조인지 대략 알게 됐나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온몸을 돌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잔뜩 가지고 우심방으로 들어옵니다. 우심실을 통해서 산소를 얻기 위해서 폐로 갑니다. 폐동맥을 통해서 폐로 갔던 혈액은 산소를 잔뜩 머금고 어디로 들어오냐면 이렇게 좌심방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좌심실을 통해서 수축작용을 합니다. 쭉 짜주면 온몸으로 쫙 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그 혈액은 다시 온몸을 돌고 돌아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가지고 다시 우심방, 우심실로 들어와서 폐로 갔다가 산소를 잔뜩 가지고 와서 좌심방, 좌심실에서 꾹 눌러주면 온몸으로 힘차게 쫙 퍼져나가는 겁니다. 혈액의 흐름을 이제 알게 됐나요? 우리 친구들 똑똑하니까 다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혈액은 어느 정도의 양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몸에 흐르는 혈액을 다 합치면 어느 정도의 양이 될까요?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자, 몸집이나 사는 지역에 따라서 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자, 몸무게가 80kg인 사람. 아버님 몸무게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우리 친구들 아빠 몸무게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네. 자, 예를 들어서 몸무게가 80kg이다. 그러면 5리터의 양을 가지고 있어요. 자, 5리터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죠? 자, 우유의 예를 들어볼게요. 냉장고 속에 있는 1000ml짜리 우유통이에요. 우유병. 요게 1리터예요. 1리터. 1000ml는 1리터죠. 요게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자, 몸무게가 80kg이다. 그러면 자, 큰 우유병으로 5개의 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우리 친구 한 20kg 되나요? 아니면 15kg? 예를 들어서 20kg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20kg면 자, 요거 하나하고 조금 더 한 요 정도? 자, 요거 하나와 한 요 정도. 대략 자, 우유통 1리터 하나 정도 가지고 있는 양입니다. 우리 친구들 몸무게는 몇 킬로 정도 되나요? 20kg 되나요? 아니면 20kg 좀 안 되나요? 우리 친구들의 혈액은 자, 여기 1리터 정도, 1리터에서 조금 많은 정도, 그 정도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런데 있잖아요. 와, 혈액이 엄청 많이 필요한 사람도 있어요. 아주 높은 곳에 사는 사람. 좀 추운 지방이죠. 추운 지역, 고산지대라고 해요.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2리터. 자, 이거 하나, 둘. 우유통, 우유병으로 2개 정도의 혈액을 더 가지고 있을 수도 있대요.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높은 산에 살려면은 그만큼 체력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혈액의 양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혈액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자, 혈액은 크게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혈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혈장. 자, 그리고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 그리고 자, 세균과 싸우는 백혈구, 우리 몸을 지켜주는 세포죠. 그리고 혈소판, 상처가 났을 때 얼른 상처를 치료해주는 친구, 혈소판. 다 알고 있나요? 자, 혈장을 한번 볼게요. 연한 황색을 띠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어디 다쳐서 피가 났던 경험 있죠? 그런데 피가 무슨 색인가요? 붉게 보이죠? 피가 붉게 보이는 이유는 자, 이렇게 적혈구 때문에 그래요. 적혈구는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납작한 원반 모양이에요. 혈액 세포 중에서 크기도 가장 크답니다. 자, 적혈구가 하는 일은 뭔지 한번 자세히 볼게요. 산소를 운반하고 이산화탄소를 제거합니다. 오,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산소를 운반한다는 것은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제거한다는 것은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가스를 없애준다는 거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적혈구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어떤 모습이에요? 가운데 움푹 들어가고 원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이 없어요. 핵. <laughs> 적혈구는 주로 헤모글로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붉게 보이는 이유랍니다. 자, 백혈구를 한번 볼게요. 백혈구는 대부분 둥글고 색이 없대요. 크기도 다양하고 핵의 모양도 다양합니다. 세포의 중심이죠. 세포의 시작은 핵이에요. 백혈구는 세균을 소화시키고 항체를 만든 후에 세균을 제거하거나 또는 해롭지 않게 성분을 바꾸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이 다르겠죠. 자, 그리고 혈소판. 혈소판은 출혈이 멎도록 도와줘요. 상처가 났는데도 잘 나을 수 있는 이유는 요 혈소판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혈액을 구성하는 4개의 친구들 만나봤는데요.
좀 더 그 모습을 자세히 한번 보여줄게요. 핵이 없고 붉은색을 띠고 있는 적혈구 한번 찾아볼까요? 자, 요것도 적혈구의 모습이고요. 요것도 적혈구, 여기도 적혈구. 자, 조금씩 다르게 보일 수 있는데요. 다 같은 적혈구랍니다. 자, 이번엔 백혈구 한번 찾아볼게요. 백혈구는 모양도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투명하다고 했고요. 그런데 보통 책에서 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도 표현이 되어 있고 이렇게 연두색으로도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란빛으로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은 백혈구예요. 근데 원래는 투명하다라는 거, 그리고 크기가 다양하다는 거 우리 친구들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혈소판. 자, 뭔지 다리가 엄청 많은 것 같죠? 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상처가 났을 때 얼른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다리를 쭉쭉 뻗어서 가는 건 아닐까요? 자, 여기도 혈소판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돌기를 쭉쭉 뻗어서 상처가 있는 곳으로 아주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피가 빨리 멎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만들게 될 혈관의 구조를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혈관, 피가 지나가는 관이죠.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동맥, 정맥, 모세혈관. 사진 한번 볼게요. 우리 몸의 가장 크고 튼튼한 대동맥의 구조를 한번 볼게요. 자, 혈관은 혈액과 만나는 부분 내막, 그리고 가운데 근육층, 중막, 그리고 제일 바깥쪽에 외막, 이렇게 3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동맥도 그렇고 정맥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모세혈관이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이에요. 혈관의 역할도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동맥이 하는 역할을 알아볼까요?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입니다. 대부분의 동맥을 흐르는 혈액은 폐를 지나는 동안 산소를 많이 머금고 있어서 선홍색을 띠고 있어요. 예쁜 붉은색이죠. 그렇다면 정맥은 어떨까요? 정맥은 심장으로 혈액을 나르는 혈관. 그러니까 온몸을 돌다가 심장으로 다시 들어갈 때쯤 만나게 되는 혈관이죠. 대부분의 정맥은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가지고 있어서 푸른색을 띠고 있어요. 정맥은 심장으로 혈액을 나르는 혈관이에요. 온몸을 돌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잔뜩 가지고 있는 혈액을 운반하는 혈관, 그것이 정맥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 그냥은 안 보이고요. 현미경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가 있어요. 동맥과 정맥을 연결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아빠의 손목을 한번 봐주겠어요? 자, 어느 부분이냐면, 자, 이렇게 주먹을 쥐고요. 이렇게 손목 안쪽에 핏줄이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 자, 같이 하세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의 손목도 같이 비교해 보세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차이점 알아보겠어요? 아빠는 키도 크고 덩치도 크기 때문에 혈관의 두께도 두껍고요. 힘도 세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목 안쪽에 보이는 혈관도 눈에 잘 보일 거예요. 그리고 손등에 보이는 혈관도 한번 볼게요. 무슨 색으로 보이죠? 자, 푸르게 보이는 이 혈관은 뭘까요? 정맥입니다. 그리고 동맥은 잘 안 보여요. 몸속에 숨겨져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아빠랑 함께 우리 친구들 눈을 크게 뜨고 눈동자 속에 흰자 위에 모세혈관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아빠 얼굴에 있는 혈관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아빠 손등, 아빠 손목, 그리고 아빠 발에 있는 혈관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무슨 색인지 한번 지금부터 찾아볼까요? 무슨 색으로 보이나요? 대부분 푸르스름하게 보일 겁니다. 정맥이죠. 정맥이 뭐라 그랬죠? 온몸을 돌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잔뜩 가지고 있는 혈액, 또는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운반하는 혈관, 그것이 정맥이라고 배웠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혈관은 정맥입니다. 지금까지 혈액, 혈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혈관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동맥과 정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 같이 알아볼까요? 자, 이렇게 생긴 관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펠트지, 붉은색, 보라색 이렇게 두 종류의 펠트지가 있습니다. 길이가 각각 다르죠. 가위랑 칼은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같이 넣어드린 이렇게 혈액 속에 사총사를 준비해 줍니다. 제일 먼저 혈관에 펠트지, 제일 긴 펠트지 노란색을 준비해 주세요.
자, 혈관이 있는데요. 혈액이 이동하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막, 내막이 있어요. 내막을 표현해 줄 건데요. 자, 펠트지에 붙어있는 종이를 떼어냅니다. 자, 바닥에 놓고요. 자, 한쪽 끝을 기준으로 해서 붙입니다. 돌돌 말아서 돌돌 김밥을 말아주세요. 잘 붙이면서 자, 시작 부분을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돌돌돌돌 돌돌돌 말아주세요. 김밥 한 줄 완성. 짠! <laughs> 자, 혈관의 내막, 제일 안쪽에 혈액과 닿아 있는 부분 내막이 완성됐고요. 이번엔 두 번째 크기의 펠트지를 그 위에 붙여줄 겁니다. 자, 한쪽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점은 똑같아요. 펠트지에 붙어있는 종이를 과감하게 떼어주세요. 자, 손끝을 이용해서 가지런히 바닥에 놓아주고요. 자, 한쪽 끝을 기준으로 또 붙여줍니다. 자, 역시 시작 부분을 잘 붙여줘야 돼요. 자, 두 번째 김밥을 말아주세요. 쭉쭉쭉쭉. 자, 두 번째 막, 중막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작게 잘라진 펠트지가 보라색은 정맥을 표현할 거고요. 핑크색은 동맥을 표현해 줄 겁니다. 아까 동맥이 선홍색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핑크색으로 준비했어요. 자, 선생님은 동맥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한쪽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붙여주세요. 자, 시작 부분을 꼼꼼하게 붙여주시고요. 자, 김밥 세 줄이 완성됐습니다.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자, 지금 마지막에 표현한 게 외막입니다. 외막. 외막, 중막, 내막. 그리고 혈관 속의 친구들을 이번에 표현해 줄 거예요. 자, 한쪽 구멍이 막혀 있죠? 양쪽 구멍이 막혀 있죠?
자, 여기 펠트지가 붙어있지 않은 부분은 칼로 잘라주세요. 칼은 아빠한테 부탁하기. 칼은 아빠가 사용해주세요. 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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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자, 그리고 이 가운데 구멍을 막은 종이는 다시 빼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구멍을 다시 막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칼로 한 5cm 정도 잘라줄 거예요. 다 자르지 않고요. 속을 관찰할 수 있게 한 반 정도만 칼집을 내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쪽 반씩 깊이를 반만 칼집을 내줬고요. 그리고 칼집 끝부분을 연결해서 이렇게 칼집을 한 번 더 내주세요. 자, 칼집 낸 부분 한쪽 끝에서 끝부분을 잘라줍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한 번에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 번 칼집을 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잘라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벌려서 속을 볼 수 있게요. 요렇게 만들어주세요. 요렇게요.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혈관 속에 적혈구부터 넣어줄까요? 자, 적혈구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붉은색으로 된 것을 찾아주세요. 붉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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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색. 헤모글로빈 때문에 붉은색으로 보인다고 했어요. 자, 원반 모양으로 생겼죠? 적혈구랑 가장 비슷한 재료를 선택하려고 선생님이 요 비즈를 가장 적혈구를 닮은 재료를 선생님이 준비해 봤는데요. 자, 여기 구멍이 있죠. 원래는 구멍이 없어요. 적혈구는 움푹 들어간 모습인데요. 그래도 적혈구랑 많이 닮아 있어서 이 재료를 선택했어요. 자, 요거를 혈관 안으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혈관 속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뭐라고 했죠? 바로 혈장이라고 했죠. 자, 노란색을 혈장이라고 생각하고 혈장도 넣어줍니다. 네, 다음 혈소판. 자, 혈소판은 주황색으로. 자, 주황색은 혈소판이라고 생각하고 혈소판도 넣어주세요. 자, 다음 백혈구. 백혈구는 원래 투명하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흰색 폼포미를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됐습니다. 와, 완성. 자, 그리고 이렇게 보고, 우와, 혈관 속에 사총사 다 모였네. 자, 그래서 보관할 때는 다시 이렇게 잘 닫아주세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리고 각 부분마다 이름을 적어줄 거예요. 자, 외막, 중막, 내막. 그렇게 선생님이 스티커 보내줬죠? 네임펜을 준비해서 네임펜으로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줬어요. 내막, 중막, 외막. 그리고 혈관의 이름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동맥이죠? 선생님은 이렇게 해줬어요. 나는 동맥이다. <laughs> 우리 친구들의 혈관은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너무 궁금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동맥이 완성됐고요. 같은 방법으로 정맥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아빠랑 같이 혈관 찾기, 우리 친구들 몸에 있는 혈관 찾기 한번 같이 아빠랑 해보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혈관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떻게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나요? 아빠와 함께 해서 더 재밌죠? 다음 시간에도 재밌게 준비해서 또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